조금 전 심우정 검찰총장의 사퇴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오늘 이 무거운 책무를 내려놓습니다. 여러 상황을 고려했을 때 지금 직을 내려놓는 게 마지막 책임을 다하는 것이다. 정부 여당이 바꾸려고 하는 형사사법제도는 국민 전체의 생명과 신체, 재산, 기본권과 직결된 문제다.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추진될 경우 예상치 못한 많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학계와 실무계 전문가 등 다양한 의견을 충분히 듣고 심도 깊은 논의를 거쳐서 국민을 위한 형사사법제도가 만들어져야 할 것이다. 소국장님, 사실상 정부 여당의 계획에 강력 반대한 내용입니다.
네. 내용 자체는 이제 뭐 어차피 정성호 법무장관 후보자가 이제 지명이 되면서 이 검찰개혁 문제가 바로 이제 표면으로 올라왔죠. 올라와서 이미 구체적인 안과 시한이 막 나올 정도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심우정 검찰총장으로서는 타이밍이 지금이 이제 자신이 물러나야 될 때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것 같고, 지금 현재 여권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수사와 기소의 분리, 이것에 대해서 정성호 후보자는 이제 뭐 많은 국민이 여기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검찰 입장에서는 어쨌든 지금까지 계속 가져왔던 이른바 검찰에서의 기득권, 이런 것들이 정말로 엄청난 규모의 변화가 앞으로 예정이 돼 있는 거죠. 사실은 뭐 검찰청이라는 이름 자체가 이제 사라지는 것은 정해진 수순이고, 검사라는 그 이름 자체도 사실은 빼려고 했다가 헌법에 규정돼 있기 때문에 그냥 살리는 쪽으로 그렇게 가는 건데,
예, 그렇죠. 사실 검찰총장의 이름도 헌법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논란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심우정 총장으로서는 완곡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논의 자체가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걸린 문제고, 자칫 잘못 손댔다가는 결국은 피해를 입는 것은 국민에게 피해가 돌아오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그 얘기는 여권의 검찰개혁 부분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의사를 분명히 표현을 한 것이고, 이제 정성호 후보자는 검찰개혁을 추진하겠다라는 뜻을 분명히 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뭐 오늘 심우정 총장만이 아니라 남부지검장, 동부지검장 다 사표를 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이게 이제 오늘부터 시작이라고 봐야 되겠죠.
심우정 총장이 대검 간부들에게도 따로 내가 왜 물러나는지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총장 개인에 대한 공격은 의혹제기에 불과하지만 조직 전체에 대한 공격으로 이어지는 것은 막아야겠다고 생각해서 검찰 살리려고 나가는 것이다.
강석필 부대변인.
네.
그동안 민주당에서 전 민정수석과 심우정 총장이 뭐 비화폰을 통화했다거나 아니면 심우정 총장의 자녀가 뭐 특혜 채용되었다는 의혹들, 이런 신상과 관련된 내용들도 계속 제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부분들도 영향을 미쳤을까요?
뭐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는 심우정 이제 검찰총장은 사직하고 나면 저는 조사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외교부의 본인의 그 자녀가 특혜 취업 받았다는 것도 사실 정황상 너무나도 의심이 가는 대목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이 특혜 채용 같은 건 민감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본인 혐의가 있다면 조사를 받고 해명하셔야 될 것이고, 더 중요한 거는 본인이 조직 전체를 위해서, 조직을 살리기 위해서 사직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이 좀 앞뒤가 안 맞다.
예.
우리 유명하잖아요. 윤석열 전 대통령 즉시 항고 포기한 검찰. 아니 수십 년 동안 날짜로 계산하던 것을 시간으로 계산했는데 그것을 포기합니까? 그리고 나서 다시 원상복구 됐잖아요. 윤석열 전 대통령 한 명만을 위해서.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심우정 검찰총장이 책임지고 사퇴하는 것이 맞고 오히려 늦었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우리가 앞서서도 뭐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얘기 막 했었잖아요.
예.
저는 이번 기회에 좀 입법으로 대통령과 취임을 같이 하고 또 임기를 함께 같이 하는 그런 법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사회적인 불필요한 논란은 좀 없었으면 좋겠고, 이제 검찰 같은 경우는 어쨌든 검찰 개혁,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야 되는 이제 국민적인 과제가 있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는 검사들이라면 저는 옷을 벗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민주당에서 심우정 총장의 신상 관련된 의혹들을 계속 제기해 왔는데 심 총장은 그것을 지금 조직 전체에 대한 공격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심우정 총장뿐 아니라 다음이요. 검사장급 간부들의 줄사퇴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총장도 사표 냈고 대검 차장도 좀 사표 냈습니다. 그리고 서울 남부지검장, 서울 동부지검장, 법무부 기조실장까지 줄줄이 검찰 간부들이 잇따라 지금 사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구지랑 변호사님, 지금 검찰청의 기능을 쪼개는 방식으로 사실상 이건 폐지하겠다는 걸로 해석이 되고 있는데 수사권이 없는 기소, 여기 보시죠. 양석조 동부지검장이 수사권이 없는 기소는 공소권 남용으로 이어질 것이고 기소 없는 수사는 표적 수사로 이어질 것이다. 지금 검찰 간부들이 줄 사표 내는 이유도 검찰개혁 이 방향 틀렸다라고 반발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사실 정치적인 것과 법적인 문제가 뒤엉켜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거에 따라 가지고 방향을 잡고 있는 게 좀 옳지 않은 결론으로 가는 부분이 있다는 생각을 해요. 저는 수사와 기소는 융합될 수밖에 없고 그것이 70년 사법체계 하에서 지금 완성된 모습이었다. 만약에 그게 아니고 두 개를 나누는 것이 절대 선이고 절대 명제였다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3특검도 두 개 쪼갰어야죠. 그건 수사와 기소 합쳐놨잖아요. 그건 왜 합치죠?
논리 필연성이 없잖아요, 주장에 있어서. 그거는 수사를 했을 때 기소에 대한 판단이 함께 들어가 있지 않으면 수사 필요성이라는 걸 논할 수가 없어요. 이게 왜 수사가 필요한지는 기소 가능성이 있다는 걸 항상 검토를 하면서 진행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지금 수사와 기소를 덜컥 쪼갠다. 이거는 검찰 힘 빼기고 검찰을 사실상 해체하는 것인데 이거에 필요한 논리 필연적인 사건이 국민적으로 벌어진 게 뭐가 있나요? 국민에게 피해가 됐던 국민적인 사건 뭐가 있나요? 하나 떠올리거나 언급할 수 없어요. 왜냐? 다 정치인들 사건밖에 없었거든요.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됐던 사건이 핵심이었고 그것 때문에 검찰에 대해서 악마화하고 이렇게 진행됐던 거지, 국민에게 피해가 가는 어떤 사건 때문에 그게 계기가 돼서 검찰을 이렇게 쪼갭니다. 이런 논리 필연적인 사건 하나 될 수 있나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인들끼리 치고받고 하면서 이 피해가 국민들한테 간다는 거에 의해서 저는 이걸 쪼개면 안 된다 반대를 하지만 저분들도 솔직히 검찰의 그런 명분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에 대해서 더 원망스러운 마음이 있는 겁니다.
예.
저는 작년에도 그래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검찰청으로 소환해야 된다고 몇 번 얘기했었어요. 지금 이렇게 가면 안 된다. 검찰 스스로 위태로워진다는 얘기했는데 검찰 수뇌부에서는 정치권의 압력에 의해 가지고 그릇된 결정을 내리고 지금 이 지경 되니까 멋있는 척하고서 사퇴하고 나가면은 자기는 그나마 고위직이었으니까 먹고 살 수 있겠지만 사명감 가지고 있는 밑에 하위직 검사들은 그럼 무슨 명분으로 사나요? 지금 아마 이제 줄줄이 옷 벗고 나올 텐데 이 아름다운 탄생이라고 하는 검찰 제도가 완전히 이제 역사 속으로 퇴장하게 됩니다. 옛날에 경찰만 있을 때 국가폭력이 자행되었고 그것을 인권 측면에서 제어하기 위해서 검사라는 직제가 탄생을 했던 거예요. 우리가 지금 공기의 소중함을 모르는데 공기가 희박해지고 나면 절실할 겁니다. 중국처럼 이제 이렇게 다 쪼개지고 나가지고 공안화되고 경찰의 권력이 비대해졌을 때는 검사의 존재가 너무나 절실하게 느껴질 거예요. 그때는 너무 늦어요. 저는 그게 너무 걱정되기 때문인데 정치적으로 잘못한 정치인들의 잘못과 거기에 굽혔던 고위직 검사들에 의해 가지고 시스템은 무너지고 국민들에게 피해가 갑니다. 근데 국민들은 또 내가 지지하는 정치인들에 의해 가지고 저게 맞겠거니 하고서 지금 사법하고의 분리된 판단을 안 하고 있거든요. 저는 모두의 책임 하에서 진행되기에는 이게 너무 덜컥 사법체계를 대변혁을 하는데 헌법에 위반될 소지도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발생하는 국민의 피해가 너무 과중합니다.
예.
저는 실무하면서 너무 많이 느끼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위에 정치적으로 문제되는 검사들에 대해서 뭐 신상필벌하는 거 이거는 그냥 뭐 정부 바뀌었으니까 오케이 할 수 있다 치더라도 그걸 명분으로 해가지고 조직을 해체하거나 찢어발기는 거는 정말 국민 입장에서 고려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예.